네, 안녕하세요. 형제중기 경기 북부 김형관 전무입니다. 자, 오늘은 70D 9H 모델 인도점검 나왔습니다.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3단 마스터가 아니고요, 2단 기본 마스터고요. 타이어는 전체 노즈부입니다. 공기압에서 노즈부로 바꿨고요. 음성 감지기, 복잡봉 다이 견인고리, 뒤에 후륜 빗바지, 예, 컴프레셔. 요즘 컴프레셔가 좀 바뀌었는데요. 용량이 좀 큰 걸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압력이 한 13바 정도 나오고요. 뒤에도 LED로 바꿔 교체를 했고, 이 후방 카메라, 상시 후방 카메라 하나 있고, 저 레이저, 블랙박스, 예, 고무등 보이고요. 덧발은 2400이고요. 앞날, 수날, 통색, 예, 열처리 덧발입니다. 견인고리 처리했고요. 예, 포크 사이드 베어링, 앞에 흑바지. 요즘은 상황을 적어달라 그러면 이렇게 상황을 적어줍니다. LED 라이트 앞에 장착이 됐고요. 기존 라이트, 네, 3면 레이저, 보조 발판, 백미러 하나 더 달았습니다. 여기서 잠깐 겨울철 관리부터, 크라션도 전자 크라션을 바뀌었네요.
겨울철에 부동액에 대해서 잠깐 얘기할게요. 예, 부동액이 이제 요소수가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부동액으로 고생을 많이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엔진 오일, 뭐 오일 교환도 중요하지만 부동액 교환도 되게 요즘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요소수라 보니까 이제 열을 많이 가하다 보니까 부동액이 원래 책자에는 2000년 기준으로 2년에 한 번 교환 주기가 되어 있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제가 이렇게 보니까 1년에 한 번씩은 갈아줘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제 열이 많이 가해지다 보니까 부동액에 방청액이 있거든요. 그게 이제 소멸을 되다 보니까 녹이 많이 나요. 그래서 엔진에 여러 가지 물봉이 요즘은 되게 또 얇게 나와요. 그 물봉이 빵꾸가 나서 구멍이 나서 엔진으로 물이 유입되는 경우가 되게 많이 나서 저희 공장으로 정비를 많이 오는데, 비용에도 큰 비용이 들어가고 해서 솔직히 부동액 갈기가 쉽거든요. 뒤에 빼고 다 뺀 다음에 저게 부동액 한 4리터짜리 3통 놓으시면 딱 맞거든요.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그래서 부동액을 좀 잘 갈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큰 고장, 엔진의 고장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이게 뭐냐면 이제 부동액을 한 번도 안 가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한데, 꼭 부동액은 한번 갈아주는 걸로 점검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부동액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리는 겁니다. 부동액 꼭 갈아주시고요. 요소수는, 요소수에 잠깐 말씀드리면, 요소수는 게이지에서 3칸 정도 남았을 때 이게 누시는 게 제일 좋고요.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요소수를 될 수 있으면 안 떨궈드리는 방향으로 관리를 해주셔야 되고요. 여기 상시 카메라입니다, 선생님. 이게 상시로 후방 카메라 따는 별 기존에는 여기에 모니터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에서는 잘 안 보여요, 작고. 그리고 고개를 내려서 봐야 될 상황이니까 좀 보기가 위험성도 있고, 그래서 여기 저희가 상시로 하는데 이게 적외선도 돼요. 밤에도 잘 보이고. 요거 음성 감지기 위치입니다. 콤프레셔.
여기 보면 후진 음이라고 한 거 있는데, 후진할 때 빽빽 소리 나는 걸 이제 차단할 수 있는 스위치를 추가로 달아드리는 겁니다. 저희가. 이건 LED 라이트고, 요거는 컴프레서 스위치입니다. 요거는 뒷유리 인도 브러쉬. 시가짝은 24V 한 개, 한 구짜리가 나오고요. 선풍기도 저희가 겨울이지만 선풍기도 달아드립니다. 나중에 유용하게 선풍기를 쓸 수 있어요. 휴대폰 거치대, 예, 블랙박스. 3단보다는 백미러가 잘 보입니다. 그리고 실내, 예, 실내 공무통이 아니고 이게 뭐 다용도로 쓰는 통이죠. 가끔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옛날에 인도 브러쉬 와셔액을 하려고 그러면 스위치 따로 이렇게 스위치 판에 있었는데, 요즘은 요 크라션 여기 안쪽 걸 이렇게 눌러 주시면 됩니다. 자, 이상으로 현대지게차 70D-9H 기본 마스터 풀옵션 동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 항상 뭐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사장님들 건강하시고요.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2021년에도 항상 대박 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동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